안녕하십니까, 정은지입니다. 저희가 이제 중국하고 미국이 싸우면 누가 이기나 이제 그런 얘기를 흥미롭게 많이 합니다. 중국의 힘과 미국의 힘이 부딪히면 누가? 오늘은 이제 아주 국제 정치학이나 뭐 이런 군사학 이런 측면이 아니고 지 같은 그 장사미사 보통 사람들이 상식으로 알고 궁금해하는 얘기를 제가 한번 제 나름대로 풀어봤습니다. 중국의 힘과 미국의 힘이 부딪히면 누가 이기나? 국력이란 무엇인가? 국력을 제대로 알자. 국력을 제대로 저희가 알자. 이제 국력을 계산하는 건 이제 그 여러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만 그 계산 방법이 다릅니다. 어떤 게 중요한지를 한 거에 따라서 뭐 경제력을 측면으로 하면 뭐 중국이 셀 수도 있고, 또 기술력으로 하면 미국이 셀 수도 있고, 군사력으로 하면 또 어디가 셀 수도, 이렇게 국력이라고 그러는 게 뭐를 중점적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데, 우선 뭐 제일 중요한 게 영토의 크기와 영토의 위치겠죠. 이제 지정학, 소위 얘기해서 유식한 말로 지정학적 이점, 영토의 크기와 영토의 위치. 그 다음에 인구의 크기입니다. 이게 많다고 해서 무작정 유리한 것도 않지만 아니고, 적다고 해서 불리한 것도 아니죠. 미국이 뭐 3억 2천, 중국이 뭐 14억이라고 하지만 14억이면 뭐 3억 2천에 4배가 되니까 뭐 유리한 거냐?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. 이제 먹이고 입히는 거 큰일이죠. 이게 14억을 또 3억, 그거에 비해서는 가볍잖아요. 또 이제 영토의 크기와 영토의 위치, 인구의 크기 작기, 또 인종의 다양성. 중국은 이제 뭐 17개의 그 47개의 소수민족이 있다고는 하지만 인종 단일 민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인종의 다양성. 미국은 다양성이 아니죠. 뭐 각 나라에서 온 사람들을 불러마서 만든 나라이기 때문에 민족의 다양성이 이제 불리할 수도 있고 유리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문화의 다양성과 독창성. 문화가 이제 중국 문화는 뭐 다양성이 없죠. 하나죠, 오로지. 중국 짱꼴라 문화죠. 이제 아주 2000년, 3000년 된. 미국은 나라가 생긴 지 불과 300년도 안 되는 나라 아닙니까? 그러니까 각지에서 사람들을 불러마서 하니까 문화가 아주 다양하고 이제 아주 독창성이죠.
그리고 이제 중국, 미국 문화는 뭐 그냥 뭐 발전이라고 그럴까 변합니다, 자꾸. 중국은 이제 그런 게 좀 떨어지요. 그게 이제 국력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 싶지만 좀 잘 들어보십시오. 그 다음에 경제 총량, 이 경제력입니다. 쉽게 얘기해서 14억이 뭐 100불씩 하면은 1조 뭐 얼마 1400억이 되겠죠. 그렇지만 미국은 100불씩 하면 3억 300억 밖에 안 되잖아요. 그렇지만 그런 이제 경제 총량, 국가가 갖고 있는 경제의 총량도 그건 경제력이라고 할 수 있지만 각 개인이 벌어들이는 개인 소득도 굉장히 큰 힘입니다, 이게. 그런 면에서 보면 중국은 인구는 많아서 경제의 총량은 크지만 미국은 개인이 벌어들이는 소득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제 저희가 따져봐야 되고, 지성의 힘, intellectuality라고 뭐 인텔리전스라고 그럴까? 이런 지성의 힘도 이제 국력의 요소가 되겠죠. 그 다음에 교육과 지식의 힘, 교육을 얼만큼 교육 수준을 높여서 잘 가리키느냐, 거기에 따른 국민들의 그 지식, 모든 분야에서 그 지식의 총량이 또 얼만큼 되느냐, 이것도 있고, 뭐 당연히 이제 국력을 따질 때 군사력도 있죠. 무기의 수준, 그 무기를 잘 다룰 수 있는 기술, 그 다음에 이제 훈련, 뭐 이런 것도 이제 기술, 애국심이 중요하겠죠. 이런 게 다 있어도 애국심, 아이 뭐 나라가 망하거나 말거나 모르겠다, 전쟁 나면 튄다 그러면 그건 뭐 아무리 딴 게 다 좋아도 이제 안 되는 거죠. 애국심. 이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총체적인 발전 가능성, 국가의 총체적 발전 가능성. 그러니까 국력이라는 게 영토의 크기, 인구의 크기, 인종의 다양성, 문화의 다양성, 독창성, 발전 가능성, 경제 총량과 개인소득, 지성의 힘, 교육과 지식의 힘, 군사력, 애국심, 뭐 이런 게 다 합해서 평가를 했을 때 이제 국력이 이제 우세하다, 그보다 떨어진다 이렇게 정해지는데, 이런 국력을 놓고 미국과 중국이 부딪히면 누가 이기느냐? 이제 참 우스갯소리 같지만 저희가 이제 흔히 술 한잔 먹고 관심을 갖는 분야 아닙니까? 그런데 부딪힌다는 게 어디서 어떤 형태로 부딪히느냐가 이게 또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옛날처럼 70년처럼 한반도에서 우리나라 북한이 있고 남한이 있고 한반도에서처럼 중공이 북한을 지원하고 미국이 지의 우방으로서 참전하는 그런 고전적 형태로 미국과 중공이 붙느냐, 그럴 수 있죠. 또 바다에서 우발적으로 벌어지는 해상전이다. 요 며칠 전에 그 중국의 랴오닝 그 항모 하나에 보통 배가 한 20척이 따라붙지 않습니까? 잠수함까지 포함해서. 근데 랴오닝 한 보니까 7, 8척이 그 한 전단을, 항공모함을 보호하기 위한 그 전단이 이제 7, 8척입니다. 그 랴오닝 함이 대만 동북부에서 훈련을 하는데 거기 미국의 이지스함이 끼어들었어요. 그 항모 전단이 항해를 하고 있는데 그 중간에 미국의 이지스함이 쓱 끼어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럴 때 이거 왜 양키들이 우리가 이게 훈련하는데 끼어들어 그러고 뭐 쏘고 하면 해상에서 우연히 벌어질 수 있죠. 해상에서 전쟁이 어디서 벌어지느냐. 거기서 이제 뭐 중국의 피해 없이 미국 배가 가라앉으면은 아 이건 미국이 약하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, 또 거기서 전부 다 피해를 주고 미국 배가 온전하게 살아남은 이 중국 배는 뭐 숫자만 많지 이거 아무것도 아니네 그럴 수도 있고. 그러니까 어디서 어떤 형태로 전쟁이 벌어지느냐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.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 전쟁이 벌어질 수 있는 게 대만입니다. 대만. 불과 뭐 대만 해협에서 이제 맑은 날이면 저쪽 그 건너편이 보인다고 그러지 않습니까? 그게 뭐 38km인가 그렇다고 그러는데 대만의 이제 해협을 두고 그 전쟁이 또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전쟁이죠, 전쟁. 그 다음에 경제 전쟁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? 지금 이제 미국하고 한참 벌어지고 있는 경제 전쟁. 그다음에 이제 사이버 또 전쟁을 하잖아요. 무슨 사이버 공격을 해서 뭐 미국 국방부에 뭘 다운시킨다든가 뭐 정보를 빼나간다든가 뭐 이런 거. 그리고 이제 스파이 전쟁이 아직도 있습니다. 옛날 뭐 007 영화 같은 그런 건 아니지만 첨단 기술로 이제 그 상대방의 정보를 빼내는 스파이 전쟁도 있고, 그것도 아니면 상상하기 힘든 얘기지만 미국 본토에서 중국을 향해서 쏘고 중국에서 미국 본토를 향해서 쏘는 거 미사일 전쟁 3차 대전이 벌어지는 겁니다. 뭐 상상하기 힘들지만 그런 전쟁도 있을 거고. 근데 이제 지희가 제일 관심을 갖는 거는 이제 한국인 입장에서 한반도에서의 고전적 6.25 같은 전쟁이 다시 한번 벌어진다고 그랬을 때 누가 이기겠느냐? 미국이 이기냐? 중국이 이기느냐? 뭐 그런 거죠.
대만에서 벌어지는 두 번째 전쟁. 그 다음에 이제 요새 그 중국이 한창 훈련을 하는데 거기 미국의 이지스함이 구축함이 끼어들어서 야, 이건 공해니까 니네가 이거 자꾸 니네 받아라 그러는데 아니야. 우리도 이 공해 항행의 자유가 있어. 그러고 이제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끼어들었는데 거기서 우연하게 벌어지는 그 우발적 충돌. 그 다음에 이제 경제전쟁입니다. 이게 붙으면 누가 이길까? 붙으면 누가 이기지? 중국하고 미국하고 붙으면 누가 이기지? 초등학교 3, 4학년 애들이 그런 상상하는 그런 단순한 사고로는 이 시대의 상황을 읽기가 참 어려운 겁니다. 이게 전쟁 국력이 결정하는 요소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누가 이길까 하는 단순한 사고로는 미국과 중국의 힘을 우리가 칼로 무 자르듯이 이렇게 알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이제 미국과 중공 간의 가상 전쟁이 벌어지고 그 발발 가능성과 그 가상의 시간, 그러니까 모든 게 전부 다 가정입니다. 가상의 상황 이런 거는 앞으로 제가 혹시 전문가한테 얘기를 듣거나 책을 읽거나 제 머릿속에 상상력을 동원해서 재미있지 않습니까? 미국 중공 간의 가상전쟁, 또 그 전쟁이 실제로 벌어질 건가 안 벌어질 건가, 이런 가상의 상황을 시간 나는 대로 뭐 두 달에 한 번 또는 석 달에 한 번, 1년에 한 번은 하더라도 미국 중공 간의 그 가상전쟁 이런 거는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쉽게 살펴보겠습니다. 아주 상식선에서 국제정치를 생각지 않는 상식에 기댄 흥미 위주로 중국과 미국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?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십시오. 재미있게 제가 미국과 중공이라는 두 대국의 경쟁을 한번 여러 가지 측면에서 재미있게 한번 일반 장사미사의 수준에서 살펴보겠습니다. 기대하십시오.